Alright, alright, alright. Okay, okay, okay.
백세대학제 이백오십오 강 행복한 사람들의 공통된 습관 아홉 가지. 항상 즐거운 사람들이 실천하는 규칙을 살펴봅니다. 신중년 행복 디자이너 이규철입니다. 러시아의 소설가이자 사상가 도스토옙스키는 사람은 자신이 행복한 것을 모르기 때문에 불행한 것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어떠한 삶을 살고 싶냐고 물었을 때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사랑하는 파트너가 있고 즐겁고 급여가 좋은 일자리가 있으며 전 세계를 여행하고 다니는 것이 행복하다고요. 하지만 가치관은 십인십색 사람마다 다르죠. 행복한 사람들에게 공통된 습관은 표면적인 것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즉, 행복한 사람이란 다른 사람이 지나쳐 버릴 수 있는 사소한 것도 감사할 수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첫 번째, 결점조차 매력 포인트로 받아들인다. 정말 제멋대로 들릴지도 모릅니다만 사람은 각자 달라서 좋습니다. 행복한 사람은 신체적으로도 자신을 받아들이고 다른 사람에게 받아들여지든 그렇지 않든 나 답게 자신답게 산답니다. 결점을 한탄하기보다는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 노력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행복을 남에게 바라지 않는다. 친구, 가족, 연인, 어떤 연결고리든 인생에서 인간관계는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많은 사람들이 그런 것에 가치를 너무 많이 두어서 인생의 행복을 타인에게 의존한다는 것이죠. 진심으로 행복한 사람들은 자기 안에서 만족을 찾고 모든 인간관계는 자기에게서 퍼져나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즉, 자신의 공백을 메우기 위해서나 안심하기 위해서 주위를 이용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사소한 것에서도 배우는 자세다. 인생은 배움의 연속이죠. 행복한 사람은 그것을 충분히 이해하고 있습니다. 변화를 수용할 뿐만 아니라 진지한 마음으로 제안을 듣고 모든 의견을 존중합니다. 비판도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긍정적으로 받아들인다는 점입니다.
네 번째, 남과 비교하지 않고 남을 응원한다. 질투는 자신을 망치는 것입니다. 음악가 게리 앨런 씨는 일찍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은 달도 될 수 있지만 그래도 별에 대해 질투할 것이다. 우리는 모두 무엇이든 될 수 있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을 찾아서는 비교하기보다 그들을 진심으로 응원하고 자신의 의욕으로 바꾸세요. 그것이야말로 행복한 사람의 행동입니다. 다섯 번째, 비극에 얽매이지 않고 앞으로 나아간다. 뜻밖의 찾아온 이별, 회사에서의 해고 또는 심각한 가정폭력 등 우리 인생에서는 피해자라고 불리는 사건들이 많습니다. 행복한 사람은 그러한 비극적인 사건에 삼키지 않도록 합니다. 피해를 입었다고 하더라도 그로 인해 더욱 자신을 강하게 만듭니다. 나약함을 강조하여 주위로부터 동정이나 공감을 얻는 일은 하지 않습니다. 여섯 번째, 과거가 아닌 지금을 산다. 행복한 사람은 과거를 그리워하거나 미래를 상상하기보다는 지금을 소중히 생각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의욕을 내는 것이죠. 지금을 소중히 하는 것으로 의욕이 생길 뿐만 아니라 현재를 평온하게 보내는 것으로도 이어집니다. 장래의 불안에 정신이 팔려 걱정할 필요는 없답니다. 일곱 번째, 통제할 수 없음을 두려움보다 받아들인다. 행복한 사람은 인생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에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들은 스스로 통제할 수 없을 정도의 큰 일을 어떻게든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일어날 일을 두려워하기보다는 받아들인다는 자세입니다. 여덟 번째, 돈에 지배당하지 않는다. 살기 위해서는 돈이 필요하죠. 그것 때문에 우리 중 많은 사람들이 돈을 버는데 인생을 소비하기 쉽습니다. 행복한 사람에게 공통점은 돈에 얽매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물론 어느 정도 돈은 필요하지만 행복한 사람은 다음과 같은 세 가지 일을 하지 않습니다. 하나, 위험이 따르는 열정을 추구하기 위해 돈을 쓰지 않는다. 둘, 돈을 자신의 생활이 비참한 것을 이유로 삼지 않는다. 셋, 돈이 조금밖에 없는 것에 대해 불만을 말하지 않는다. 이 세계에는 창의적인 방법이 많이 있습니다. 뭔가를 하기 위해 돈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자신의 생각을 제한하게 된다는 점입니다.
아홉 번째, 문제의 해결은 자신의 마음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죠. 그것은 행복한 사람들은 변화는 내 안에서 태어난다 라고 생각하고 행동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인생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에 대해 이 생각을 적용시켜 봅시다. 세상에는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수많은 책과 주문, 실천법 등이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 해결을 하기 위해서는 행동을 지지하는 마음의 힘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Alright, alright,
종결, 행복한 사람들의 공통된 습관 아홉 가지를 아래와 같이 살펴봤습니다. 건강 백세 멋진 신중년, 다음 백세대학 기대됩니다.